빌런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브랜드는 까르띠에, 모델은 산토스입니다. 고가의 시계를 대여해주신 구독자님께 감사드립니다. 까르띠에는 대중의 인식보다 애호가들의 보편적인 관념보다 더 위대한 시계 브랜드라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까르띠에라는 watchmaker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취향 자체가 조금 단단한 시계 위주였기도 하고 불가리, 쇼파드, 까르띠에 같이 주얼리와 watchmaking을 둘 다 진행하고 있는 브랜드에 대한 일종의 편견과 이 브랜드의 시계들이 가진 대중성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 브랜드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백 년이 넘는 손목시계 역사 중에서도 만인이 인정하는 iconic은 존재합니다. 브랜드명을 앞에 붙이지 않아도 어떠한 미사 여구도 불필요한 서브마리너, 칼라트라바, 로얄 오크, 스피드마스터 브랜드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는 이런 iconic들이 존재할 수 있게 된 근원에는 iconic 이전의 iconic 까르띠에 산토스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최초의 손목시계에 대한 논쟁은 아직까지 진행 중입니다. 혹자는 파텍필립이, 혹자는 브레게가 최초다라고 주장하기도 하지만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또 믿고 있는 최초의 손목시계이자 최초의 파일럿 워치는 까르띠에의 산토스입니다. 천구백사 년 어딘가 익숙한 이름을 가진 알베르토 산토스 뒤몽이라는 조종사가 이렇게 불평합니다. 비행하면서 회중시계를 보는 게 너무 불편하다. 옆에서 이 고민을 듣고 있던 한 친구는 산토스 뒤몽의 불편을 개선해주기로 약속합니다. 그 친구의 이름 역시 우리에게 어딘가 친숙한 루이 까르띠에였습니다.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까르띠에는 예거와 손을 잡고 친구 산토스 뒤몽을 위한 손목시계 산토스 대 까르띠에, 산토스의 까르띠에, 산토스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백 년이 지난 지금도 불멸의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한 채 현재 저의 손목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수십 년간 엄청나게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존재해 왔지만 로마자 인덱스, 사각 다이얼, 사각 케이스, 베젤의 나사는 불변의 디자인으로 timeless watch의 대장으로서 굳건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 이 사실 하나만으로 모든 iconic들이 산토스를 넘어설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상석이나 파티에 차고 나가야 할 것 같은 산토스는 리베르소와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거친 환경을 버티기 위해서 만들어졌고, 디자인 역시 이에 맞춰 유선형의 부드러운 디자인이라기보다는 정사각형을 기반으로 한 단단하고 묵직한 직선형의 디자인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시대의 변화에 따라 조금씩 조금씩 디자인은 부드러워졌어요. 바로 전세대의 산토스 갈베와 그 이전의 산토스 까레의 디자인과 비교해서 본다면 현재의 산토스의 중심부에는 직선보다 오히려 곡선이 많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측면에서 시계를 보면 확실해지는데요.
케이스부터 bezel, 심지어 사파이어 glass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휘어져 있습니다. 과거엔 분리되어 있었던 사각형 bezel은 bracelet과 연결되면서 integrated case처럼 보이기도 하네요. bezel의 측면에는 소재를 알 수 있는 각인이 고개를 절반만 빼꼼 내밀고 있습니다. 에이유 칠백오십 십팔 케이 칠십오 퍼센트의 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mid case의 측면 역시 곡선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덕분에 손목 위에서의 산토스는 마치 팔찌를 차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해요. 개인적으로 갈베나 까레의 단단한 디자인을 더 선호해서 빈티지 산토스를 구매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guilloche도 있고 데이트의 위치도 적절한 이삼일구를 보고 있었는데 실제로 손목에 올려보니까 성인 남성이 차기에는 너무 작더라고요. 삼십오 점 일 밀리미터의 사이즈, 사십일 점 구 밀리미터의 lug to lug, 팔 점 팔삼 밀리미터의 두께, 백십사 그램, medium 사이즈의 산토스입니다. 삼십육 밀리미터의 시계와 비교해서 보면 이것보다는 조금 크게 느껴지지만 삼십팔 밀리미터대 이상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다이얼은 담백합니다. 어떠한 guilloche도 입혀져 있지 않아요. 언뜻 보면 화이트 다이얼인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연한 은색의 펄감이 가볍게 입혀져 있어서 opaline 다이얼이라고 하죠. 강한 태양빛을 받는 경우에는 화이트 다이얼로, 그늘이나 실내에 있을 때는 은은한 은빛 다이얼로 비추어지게 됩니다. 이 은빛이 조금 강했거나 sunburst 방식의 다이얼이었다면 되게 old하게 보였을지도 모르겠어요. 까르띠에는 자신들이 만들어낸 모델 간의 급을 아주 확실하게 구분해 놓습니다. 특히 오리지널 빈티지 모델들과 브레게 hands, guilloché, hands hole의 꽃잎, white gold 같은 소재, 까르띠에 페리스라고 적힌 모델들은 movement도 특별히 신경 써서 만들어 주는데요. 여러분들이 얼마를 생각하시던지 간에 그것보다는 훨씬 더 비쌀 겁니다. 푸른빛의 blue hands는 곱게 말려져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게 되면 이렇게 슴슴하게 보이지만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이처럼 보는 맛이 있는 hands가 됩니다. hands 위에는 약간의 기포들이 보이는데 육안으로는 절대 볼 수 없는 영역이고 이 시계의 관리나 연식, overhaul 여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quality control에 대해서는 최대한 말을 아끼겠습니다. 특이하게도 railroad는 다이얼의 끝이 아닌 다이얼의 중심부에 가깝게 위치해 있고 로마자 인덱스는 입체감 있게 printing되어 있습니다. printing의 quality는 깔끔하게 잘 발려져 있는 편이나 네 시의 인덱스에는 아주 살짝 quality control이 아쉬운 부분이 보이네요. 특이하게도 일곱 시 로마자에는 까르띠에의 이름이 작게 숨겨져 있어요. 케이스는 두 개의 사각형 laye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layer인 polishing된 bezel 위에는 나사가 방향성을 상실한 채 올라가 있고, 두 번째 layer인 mid case는 brushing과 polishing된 엣지 마감이 섞여 있습니다. 하이엔드나 준 하이엔드급의 브랜드의 polishing과 brushing을 보게 되면 뭔가 다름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마감적인 측면에서의 특별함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이 인상된 가격 대비 조금 평범한 게 아닌가 생각될 정도예요. bezel에는 일반적인 polishing이, mid case의 윗면에는 거친 느낌의 brushing이, 엣지 마감에는 얇은 polishing, Bead case에는 부드러운 느낌의 polishing이 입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산토스의 경우 추가적인 polishing 작업이 한 번 이상 들어간 것으로 추측되기 때문에 추후에 추가적인 작업이 들어가 있지 않은 오리지널 산토스를 본 이후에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얇은 case back 위에도 부드러운 brushing이 입혀져 있고 이 case back은 bezel과 마찬가지로 여덟 개의 나사로 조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사를 이용한 방식의 케이스는 방수를 높게 끌어올리기가 어렵다고 들었습니다. 게다가 물에 닿을 일이 없는 파일럿을 위해 만들어진 시계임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높은 백 미터의 방수를 갖고 있습니다. Bracelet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 분야만큼은 다른 watchmaker들과 비교해서 한 차원 높은 단계에 있다고 생각해요. Steel의 quality가 좋다거나 brushing이나 polishing 방식에서 특별해 보이지는 않지만요. Quick release로 알려져 있는 quick switch 시스템과 bracelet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smart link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작고 복잡한 시스템을 깔끔하게 구현하는 게 굉장히 난도가 높은 것으로 알고 있고, 제가 경험해본 시스템들 역시 대부분 어설펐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perfect합니다. 이 부분을 살짝 누르게 되면 bracelet이 깔끔하게 탈착되고요. 결착될 때의 순간이 확실하게 구분되면서 그 느낌도 매우 좋습니다. 링크의 조절 역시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핀이 튀어나오면서 링크의 조절을 가능케 합니다. 이 핀은 완전히 분리되지 않아서 분실의 위험도 없고요. 두 가지 시스템의 완성도가 정말 높아서 이 산토스의 본체는 시계의 헤드가 아니라 bracelet이 아닐까? 버클의 완성도 역시 뛰어난 편입니다. 롤렉스나 튜도의 버클처럼 되게 단단하고 심플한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링크와 통합된 디자인을 갖고 있어서 현재 가장 진일보한 bracelet이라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까르띠에는 기존의 보수적인 시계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이런 시스템을 비교적 일찍 받아들였습니다. 반면에 bracelet의 사이즈를 조절하거나 bracelet을 탈거하기 위해서 브랜드 매장의 방문을 강제하는 특정 브랜드들, 태그 호이어나 블랑팡 같이 애호가들을 불편한 상황으로 만드는 정책들이 과연 브랜드에게 있어 이득이 될까요? Movement는 caliber 일팔사칠 엠씨로 사 헤르츠의 진동수에 사십이 시간의 power reserve를 갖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시계 브랜드가 movement 분야에서의 우수성을 드러내고자 많은 투자와 기술력의 홍보에 온 힘을 다하는 데 반해 까르띠에는 방대하고 대체할 수 없는 heritage를 바탕으로 어떤 브랜드도 할 수 없는 엄청난 배짱을 보여줍니다. 저렴한 quartz movement를 집어넣어도, movement에 별다른 마감을 넣지 않아도, 추세에 따라 power reserve를 높이지 않아도, 심지어 movement 스펙에 대한 정보를 속 시원하게 표기하지도 않습니다. Caliber 일팔사칠 엠씨는 에타 이팔구사 다시 이를 베이스로 만든 까르띠에의 caliber 공사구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것으로 추측되며 까르띠에에서 가장 단순한 오토매틱 movement 중에 하나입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항자성을 가졌고 밸런스 휠과 로터의 특정 시스템으로 인해서 안정성이 높은 movement로 알려져 있지만 까르띠에답게 이런 기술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단 한 줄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래도 살 거야 라고 되묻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래도 우리는 살 수밖에 없습니다. 리뷰는 여기까지. 빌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